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장정원입니다. 오늘은 하체 근력에 도움이 되는 브릿지 동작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런 소도구를 준비했는데요. 도구가 없으신 분들은 좀 두께가 있는 책이나 아니면 딱딱한 베개를 준비해서 하시면 좋습니다. 자, 우선 그런 도구들을 준비하셔서 자, 반드시 누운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도구 위에다 이렇게 걸어주세요. 나머지 다리는 이렇게 구부린 상태에서 자, 이쪽 다리와 이쪽 다리를 이용해서 엉덩이를 먼저 띄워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내 배에서부터 무릎까지 일직선이 되게 쭉 올려주세요. 이때 어, 왼쪽 다리는 발목을 당겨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당긴 상태에서 이게 동작이 쉬워지면 다리를 뻗은 상태에서 쭉 올라오세요. 자, 이 동작은 마치 내가 엎드려서 하는 플랭크 동작과 비슷한데요. 플랭크 동작처럼 몸을 단단하게 막대기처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올라와서 단단한 막대기처럼 쭉 뻗어주세요. 이때는 양쪽 발목을 당겨주시는 게 좋은데요. 당겨서 발 뒤꿈치로 저 뒤에 있는 벽을 민다는 느낌으로 쭉 뻗어주셔야 뒤쪽에 있는 근육들이 전체가 긴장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동작이 편해지시면 그 다음 단계는 올라온 상태에서 다리를 한쪽 구부려주세요. 이렇게 구부리면 왼쪽은 뒤쪽에 있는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단련시킬 수 있고 오른쪽은 복부의 근육을 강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하체 근력에 좋은 브릿지 동작을 배워보았는데요. 오늘처럼 도구를 이용하면 하체뿐만 아니라 전신의 근육을 강화시키기에 도움이 됩니다. 이상 트레이너 장정원이었습니다.